안녕하세요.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. 최근에 제가 아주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. 왜 리뷰 안 하냐고 댓글 다신 분들도 계셨는데, 포드 대 페라리 영화가 나왔는데 내가 그걸 못 봤어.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그 영화를 놓쳤어. 그 영화는 극장에서 봐야 되는데 아이맥스 이런 거를 보고 싶었는데 놓쳤어. 뭐 이렇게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막 고민을 했죠. 나 지금 나이가 이제 오십을 향해 가는데 비디오방에 갈 수는 없잖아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프로젝터를 보기 시작했어. 그럼 이제 또 막 환호성이 울리지. 저기 결혼할 때 꿈이 있었어요. 홈씨어터 하나 가는 게 꿈이었어. 홈씨어터. 영화 보고. 저는 어차피 티비는 많이 안 봅니다. 티비는 많이 안 보, 니네도 많이 안 보잖아. 나 지금 공중파 나오거든? 에스비에스 본격연애 한밤에 계속 나와. 근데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. 아무도 공중파를 안 보잖아. 다 유튜브 보잖아. 그러니까 이 티비라는 게 예전에는 공중파 티비를 보는 도구였다면 지금은 거대한 디스플레이죠. 자신이 즐기는 엔터테인먼트 도구를 투사하기 위한 디스플레이 역할을 하는 것이지, 예전처럼 공중파 티비를 보기 위한 티비는 아닌 것 같아. 어차피 집에서 내가 보는 건 영화니까 프로젝터로 쏘면 좋겠다. 그 생각을 결혼할 무렵 십 년 전부터 했어. 근데 그 꿈을 못 이뤘어. 저도 항상 고민하던 건데, 티비를 샀는데 티비를 안 본다, 영화를 본다, 게임을 한다, 넷플릭스로 본다, 그러신 분들한테는 오늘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. 이거야. 프로젝터 너무 많아. 근데 그 중에 뭐가 제일 좋으냐, 자신의 사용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겠지만 시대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 년에는 뭐여야 돼? 무조건 이거, 이거는 양보할 수 없다 하는 거.
아이폰, 엘지, 소니.
좀 바보 아니야? <laughs> 프로젝터는 뭐야? 그림을 보기 위한 거잖아. 화질을 양보할 수가 없잖아. 포케이는 양보할 수 없지. 그럼 이제 또 프로젝터 좀 알아보는 애들은 또 이런 얘기가 다 포케이거든. 프로젝터에는 크게 나눠 세 가지 방식이 있어. 엘씨디, 디엘피, 그리고 여기 써있는 에스엑스알디, 세 가지가 있어. 엘씨디라는 거는 뭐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한 기술이잖아요. 대부분 우리가 접할 수 있는 프로젝터는 엘씨디 패널을 활용합니다. 디엘피 패널은 영화 쪽에서는 좀 사용하지만 유럽 회사들이 많이 써. 에스엑스알디는 뭐냐? 소니야. 소니 혼자 쓰는 방식이야. 근데 내가 이거 왜 갖고 나왔게? 뭔가 좀 이렇게 복선이 깔리면 좀 알아차릴 줄도 알아야지. 이게 진짜 포케이라서 가지고 나온 거야. 엘씨디를 활용한 포케이 프로젝터는 우리나라에 없어. 아닌데 포케이라던데 라고 하지. 포케이 화질을 구현하는 거예요. 풀 에이치디 패널을 두 개를 달아가지고 사람의 눈의 움직임보다 빠르게 증폭시켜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보이면 포케이로 보이는 거예요, 우리 눈에는. 소니의 포케이 프로젝터들은 다 리얼 포케이, 진짜 포케이예요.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것 중에 소니가 유일해. 유사 포케이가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니야. 어떤 차이냐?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 똑같은 삼백 마력 차이인데 육 기통 브이식스랑 사 기통의 터보 단 거 다르거든. 시속 백 킬로미터를 달릴 때 삼 기통 천 씨씨 엔진을 단 경차로도 백 킬로미터는 낼 수 있어. 삼 기통 천 씨씨 어떻게 가? 와! 이러면서 가잖아. 근데 십이 기통 육천 씨씨 차로 백 킬로미터를 달리는 것과 이건 완전히 다르지. 그건 그냥 배지, 배.
이렇게 가. 십이 기통 육천 씨씨 안 타봤는데 타본 것 같지? 뭔가 느낌이 오지? 나도 이거 안 봐도 알 것 같아. 이게 더 좋을 것 같아. 엘시디는 포케이가 없는데 극장용 그 큰 스크린을 어떻게 메우겠어요? 엘시디는 기본적으로 극장용 프로젝터는 아니야. 그냥 저렴하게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엘시디가 가정용으로 많이 보급이 됐습니다만, 극장용 프로젝터는 에스엑스알디와 디엘피가 양분하고 있어. 이 디엘피 계열은 가정용으로 가기엔 너무 무거워. 근데 소니는 뭐야? 게임기 만들죠, 스마트폰 만들죠, 스피커 만들죠, 이어폰 만들죠, 뭐 배터리도 만들잖아. 마찬가지야. 카메라, 마이크, 편집 기계, 방송국에 쓰는 모든 기계들 다 소니야. End to end라고 합니다. 입구부터 출구, 나, 영상이 나온 것까지 다 만드는 회사는 전 세계 소니밖에 없어. 그러니까 야, 극장용 니네 패널 갖고 와봐. 여기다 넣어서 집에 달아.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이게 지금 나온 거야. 극장용, 영화를 보는데 극장용 프로젝터로 집에서 본다. 그 이상 가는 게 뭐가 있어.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 브랜드들이 저한테 프로젝터 할 거면 우리 거 소개해줘 라고 하는 의뢰가 많이 왔었어요. 근데 내가 그냥 하나 고른다 그러면 이거지. 더 이상 뭐 얘기할 그게 없잖아. 극장용이라니까. 극장용 패널을 갖고 왔다니까. 한번 뜯어볼까 봐. 아, 이렇게 들어있거든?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. 건전지인데 소니 게 아니고 에너자이저가 들어있네. 아, 요거. 와, 이 투박한 디자인. 뭔가 이십 년 전 리모컨 같지 않아? 막 요즘 금속으로 돼가지고 막 되게 예쁜 그런 리모컨들도 많이 있는데 이건 뭐 안 예쁘네. 아, 꺼내보자. 내가 들 수 있을까 이거? 아, 들 수 있네. 꺼내왔어. 들 수 있네. 생긴 걸로는 되게 못 들 것처럼 생겼는데 그냥 제가 들 수 있는 정도의 무게였습니다. 크고 아름답네. 아, 요거 천장에 붙는 거잖아. 이게 천장에 이렇게 뒤집어져서 달리잖아요. 가까이서 볼 일이 없잖아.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질감이, 와, 뭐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었냐, 요 질감을. 만질 것도 아닌데. 난 되게 그냥 매끈매끈한 그런 플라스틱일 줄 알았더니 뭔가, 아, 이거 중독되겠다. <laughs> 계속 만지. 뒤에 보여줄게. 잘생겼지? 이 앞에 렌즈 엄청 큰 거 멋있지? 이렇게 큰 렌즈 본 적 있어? 내가 소니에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하나 있어. 무슨 제품이건 간에 알파벳을 너무 많이 써. 이름이 뭐냐면 브이피엘 브이더블유 오칠공 이에스거든? 그럼 가가지고 브이피엘 브이더블유 오칠공 이에스 주세요. 그냥 줄여서 오칠공이라고 말할게요. 오칠공입니다, 얘는. 얘 지금 카탈로그를 들고 있는 거거든? 오칠공이 얘야. 끝에서 두 번째. 우리 또 요거 사면 약간 슬플 수 있거든. 광원 램프야. 근데 딱 틀었어, 영화를. 아씨, 이거 램프네. 그런 경우는 없어.
아, 이거 램프네 그러잖아? 병 이렇게 때리면 돼. 화질 가지고는 구분이 안 돼. 근데 뭐가 차이가 나느냐? 수명의 차이가 난대요. 사천 시간이야. 육 년 이상 볼 수 있어. 하루 두 시간씩 봐도. 근데 에코 모드로 틀면 육천 시간 볼 수 있어. 난 영화를 많이 본다. 그런 분들은 레이저를 사셔야 돼. 레이저라는 게 뭐 기능들이 여러 가지 좋은 게 있습니다. 뭐 초점을 조절한다든지 뭐 그런 면에서 더 유리한 기능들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저가 시간 외에도 좋은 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가격 차이가 좀 나죠. 오칠공 모델 바로 위에 있는 칠육공 모델은 레이저입니다. 칠육공 모델의 경우는 한 천육백만 원 정도가 돼. 만약에 우리 집에다 놓는다 라고 하면 이 정도 가격대가 적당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냥 내 눈높이에 맞췄어. 근데 우리 집에는 아직 놓기에는 좀 문제가 있어. 스크린을 놓을 공간이 아직 마땅하지 않아. 그러나 언젠간 놓을 거야. 저는 언젠간 할 거기 때문에 계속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. 현 시점에서 구입을 한다 그러면 아마도 이 제품을 구입할 것 같습니다. 한 천만 원 있으면 그냥 천만 원 맞는 거 사고 각자 예산에 맞춰서 사면 돼. 그냥. 장착하면 이런 모습이야. 오칠공 모델은 아까 램프 타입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요즘 이제 다 레이저 프로젝터가 대세인데 꼭 레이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시점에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저도 뭐 이제 최신 사양이 레이저니까 레이저로 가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은 있지만 가격이 일단 천육백만 원 정도가 돼. 램프 타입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램프가 소모품이야. 근데 램프가 얼마냐? 한 팔십만 원 들어, 직접 갈면. 그런데 램프 타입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. 얘는 사천 시간이야. 육 년 이상 볼 수 있어. 하루 두 시간씩 봐도. 근데 에코 모드로 틀면 육천 시간 볼 수 있어. 우리가 매일 쓰는 가전제품 뭐 한 십 년 쓰면 많이 쓴다고 볼 때 어차피 매일은 안 볼 테니까 십 년 쓸 수 있다는 얘기 나옵니다. 그러니까 소모품 교환 없이, 램프 교환 없이 십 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 기존 램프 타입의 단점이었던 소모품 비용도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집에서 사용한다. 오칠공, 스크린, 사운드바, 극장이야. 여기는 에이치엠지 홈시네마 디자인의 또 다른 리뷰룸입니다. 이 방은 기자재로 볼 때 한 삼억 정도의 에이브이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곳이에요. 제 뒤에 있는 스크린이 백구십 인치입니다. 백구십 인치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제 키가 백팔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팔을 벌리면 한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? 화질 좋잖아. 안 보여. 이걸로 게임 한번 해보자. 왜 게임을 틀었느냐? 게임이 제일 가혹해. 컴퓨터 여러 대 뻗었잖아요, 여러분들도 집에서. 자, 한번 해보자. 어디를 달리느냐? 여러분들도 아는 길 달릴 거예요. 사르데냐야. 자, 차를 골라봅시다. 무슨 차를 타느냐? 우리가 이미 탔던 차로 갑시다. 알피느 타봅시다. 알피느. 오, 오. 야, 이거 진짜, 아, 아, 이게 엑셀워크를 진짜처럼 해야 되는구나. 어이씨.
이 게임 말고 없을까요? <laughs>
이게 보여지는 속도감이 엄청나거든요.
아, 그럴까요?
계속 오버.
우와, 우와. 아, 지금 스티어링이 안 되네. 아, 근데 진짜 이 뭐 끊김이나 이런 게 없네요. 지금 이런 코너링 장면에서 좀 끊길 법도 한데 뭔가 이렇게 진짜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아, 이거 영화 볼 때는 다리를 올리고 봐야지. 리얼하게 한번 봅시다. 덩케르크. 극장이네. 저 지금 코트의 저 질감 극장보다 난데 이건? 우와. 아, 약간 이거는 거의 아이맥스에 준하는 느낌인데요? 그러니까 이게 포케이라는 게 그냥 화질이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, 지금 제가 이 비행기가 날아가는데 그 공중에 떠서 이렇게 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과장하는 게 아니에요. 그 아이, 이 영화가 원래 아이맥스 카메라로 찍은 걸로 유명한 영화 아닙니까? 근데 그 몰입감이 우리가 아이맥스 극장에서 느꼈던 바로 그 느낌인데요. 와, 이거는 뭐, 그러니까 이 정도 화면의 크기를 볼 수 있다는 게 프로젝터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. 총평. 집에서 영화관 느낌 내고 싶다. 소니 오칠공 주세요. 그러면 끝나. 물론 스크린도 좋아야 되고 홈시어터도 그에 맞는 게 와야 될 겁니다. 내 생각에는 지금 이 시스템은 극장보다 나아. 근데 이거는 물론 데모룸이기 때문에 최고의 기자재로 지금 꾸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렇지만 화면 크기가 주는 압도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화면만 큰 게 아니야. 화질이 압도적이다. 팝콘 쩝쩝거리는 거 싫고, 앞에서 막 서로 만지는 것도 싫고, 누가 뒤에서 발로 차는 것도 싫고, 좀 짜증나는 사람들 있잖아. 이거 사. 좋다. 가격은 오백만 원대에서부터 일억 원까지 있대. 칠백만 원짜리도 좋아. 오칠공 이거 사. 그냥. 이거 사면 집에서 극장 기분 낼 수 있다. 제가 지금 다리를 꼬고 이렇게 <laughs> 이러니까 지금 이분 앞에서 다리를 꼬면 안 돼. 홈시어터계에서 구루이신 분. 최고야. 에이치엠지 홈시네마 디자인의 황문규 대표님이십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어,
하나의 one 패널로 찍어낸 것과 유사 포케이는 이제 음. 패널 두 장으로 음. 왔다 갔다 하면서 delay가 있습니다. 그래서 패턴을 띄워보면 더 쉽게 나타나고요.
음, 음, 음,
일반 영상을 보면 자연스러움이 좀 부족하죠. 음, 타협을 하지 않는 좀 고집스러움이 있어요. 프로젝터들이 아무래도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여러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, 소위 말하는 가성비 좋은 모델들 별로 안 내놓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하지만 그만큼 기술에 자신 있으니까요.
아, 타협하지 않고 우리 이름을 단 프로젝터는 이 정도 성능은 돼야 돼.
예.
아,
오칠공이 소니에서 차지하는 가장 중간이거든요.
아, 네.
딱 가격적으로 다가서기 좋고 성능도 거기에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.
어. 그러면 그 안목에 대해서 점수를 몇 점 주시겠습니까?
구십구 점 정도 드릴 수 있습니다.
안 짰어. 진짜 안 더 물어볼 게 없다. <laughs> 그냥 이거 사라.
<laughs>